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곡성군 옥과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묘자리입니다. 앞에 보이는 나무가 어, 조경석, 조경수가 돌려진 그 땅입니다. 지금은 어, 이장을 했기 때문에 빈 땅이고요. 여기서부터 내려가면 되고 어, 다른 땅을 거쳐서 가는 어, 어, 길은 없어요. 맹지입니다. 어, 이장하실 때 앞에 땅, 땅 주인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 그런 땅입니다. 아, 면적은 천오백삼십칠 제곱이고요. 지목은 전임야 세필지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매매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당 사만 원입니다. 아, 땅의 특징은 어, 옥과아이씨에서 직선거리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. 그리고 어, 조, 어, 다 만들어져 있어요. 묘자리로는 아주 좋더라고요. 지금 조경석부터 땅 모양까지 다 잡아놓은 상태고 토질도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. 이장까지 다 되어 있으니까 어, 곡성 쪽에 아, 옥과 그 광주 인접한데 묘자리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주변에 마을이 없어요. 없기 때문에 어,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뭐 평장하는 거는 문제 없고 봉분 쓰는 거는 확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장을 했기 때문에 이 땅이에요. 바로 앞에 땅이고 어, 뭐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. 그리고 토지는 아주 좋은 상토로, 황토로 되어 있고요. 어, 조경수가 다 식재되어 있기 때문에 오래, 오랫동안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앞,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더라고요. 보니까 교통은 가깝고 관리는 잘 되어 있는 어, 그런 묘자리를 찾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면적이 제법 넓기 때문에 어, 평장 같은 경우는 충분히 가족묘로 사용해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남, 남쪽을 바라보게끔 되어 있고 햇볕도 잘 드는 그런 위치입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남 곡성군 옥과면이고요. 면적은 천오백삼십칠 제곱, 지목은 전임야 세필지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 매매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당 사만 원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강산이었습니다.